안녕하세요. 자, 오늘 여러분들께 저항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. 자, 우선은 이 물살이 딱 이렇게 앞으로 제 몸을 밀고 있는데요. 자, 얘가 이렇게 된 상태에서 저항을 덜 받는데 이 상태는 저항을 굉장히 많이 받거든요. 우리 수영도 비슷해요. 몸을 최대한 저항을 덜 받는 자세로 만들어줘야지 그나마 이제 나갈 때 저항을 덜 받으면서 나가는데, 하지만 우리가 수영할 때 그 동작을 이해하기가 참 어려워요. 자, 킥판을 이제 설명해 드릴게요. 킥판으로. 자, 물 한번 가까이서 찍어주세요. 자, 물이 갈라지는 게 보이세요? 갈라지는 거. 저항받는 면적이 적어요. 근데 하지만 이렇게 되면은 저항받는 면적이 많아지겠죠. 많아지죠. 이해되세요? 자, 물살 보세요. 저항받는 면적이 크고 저항받는 면적이 작다. 이해되셨어요? 자, 그럼 우리가 수영할 때 자, 롤링을 해야 되는 이유를 보여드릴게요. 자, 우선은 우리가 롤링할 때, 자, 물잡기를 할 때 이 상태로 당기면은 당연히 저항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. 우리가 당길 때 이 상태를 만들고 스트로크를 해줘야지 저항을 덜 받으면서 나갈 수 있어요. 자, 근데 얘가 밀고 나서 이렇게 돌리면 어떻게 될까요? 끊기게 되는 거예요. 계속 이 상태를 유지하고 입수를 시켜주고 들어가면서 계속 이 상태를 유지를 해주셔야 돼요. 일단은 잘못된 동작 먼저 보여드릴게요. 자, 잘못된 동작. 자, 보시면 상체 움직임이 없죠? 그쵸? 상체, 상체 움직임이 없어요. 그냥 이런 느낌이에요. 근데 다음에 저는 이런 느낌으로 할 거예요. 잘 보세요. 자, 간혹가다 어? 사이드로 돌려야 되나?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사이드로 돌리게 되면은 하체를 사이드로 돌리면 안 돼요. 잘 보세요.
에이, 솔직히 이 정도까지는 안 할 거예요. 자, 하체는 최대한 고정시켜주고 상체를 움직이셔야 돼요. 그래야지 복근이 쪼일 거예요. 자, 하체는 고정. 자, 위에서 찍어주세요. 그 물살이 다르죠? 이렇게 된 거랑 이렇게 된 거랑. 물살 잘 보세요. 물살. 물살. 다르죠? 아이고, 물살이 다르죠? 대답을 해!
음.
물살 다르죠?
음.
그쵸? 이렇게 저항을 줄이는 <laughs> 연습을 먼저 해주셔야 돼요. 뭐 물잡기도 하면 좋지만. 자, 오늘 여기까지 설명드릴게요. 이해되셨어요? 그러면 다행이네요. 그럼 안녕.